자, 시청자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빠루 최지형이야. 어, 여러분, 드디어 제가 정말 정말 오랜만에 어, 클래시 로얄 모바일 게임을 어, 들고요. 어, 드디어 어, 거의 몇 년 만에 어, 클래시 로얄 모바일 게임을 어, 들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클래시 로얄 자주는 안 하다 보니까는, 그래서 클래시 로얄 안 한 지가 음, 거의 이 년 됐네요. 그래서 이 년 되는 게, 와, 이 년 만에, 진짜 정말 오랜만에, 어, 클래시 로얄, 어, 모바일 게임을 들고 여러분들한테 찾아왔는 게요. 오늘은, 어, 뭐, 상자도 열어볼 거고요. 어, 퀘스트도 한번, 어, 확인하고, 이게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이벤트가 생겼는데, 그래서 이벤트는, 어, 무료로, 어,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그 이벤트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것까지 해서 하면서 이제 마무리 짓고요. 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자부터 열어볼게요. 어, 저는 이 년 전처럼 똑같이, 어, 레벨은 아직은 구고요. 어, 구고, 그 다음에 이제 퀘스트를 한번, 어, 이거 받는 것도 있네요. 어, 골드도 있고요. 뭐, 산천사도 있어요. 그 다음에는, 뭐, 아, 아처까지 이렇게 세 가지 카드를 잘 받고요. 어, 이게 클래시 로얄이, 어, 업데이트가 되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년 전에도 클래시 로얄이, 어, 그렇게 클래시, 클래시 로얄 모바일 게임이 이제 생기, 생기면서도 이제 그 자체가 그런 클래시 로얄 게임이었는 게, 뭐 제가 클래시 로얄을 자주 안 하다 보니까는, 그래서 진짜 정말 오랜만에, 어, 거기가 딱 이 년 만에 클래시 로얄 모바일 게임을 들고 와서, 어, 제가 안 한 사이에 이렇게 업데이트가 많이 됐어요. 와. 그래서 이렇게 업데이트가 많이 되었고요. 어, 이제 상점에서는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어, 어, 이거 무료입니다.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어, 행운상자. 우와. 일단 저는 여기 무료가 있는 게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무료. 무료 상자에 그 골드가 나왔고 엘리셔 정제소가 나왔죠. 뭐 박격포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음, 이제 특별 이벤트가 어, 나와가지고 덱 도전을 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이거는 어, 덱 도전은 이거 뭐 커뮤니티가 선택한 덱으로 플레이할 수 있고요. 이제 이거 첫 번째 도전 연습하고 나면은 이제 두 번째 잠금 해제가 된다 하는데 저는 첫 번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이렇게 어깨가 많이 바뀌었어요. 와. 어, 저 덱은요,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자, 저는, 아, 뭘 내놓지? 저는 이걸 내놓을게요. 봤지? 어, 마법 아처가 생겼나봐요. 오. 자, 마법 아처로 한 번에 끝내주죠. 이제 구구구로 이렇게 하면서, 오, 바로 세 번째 킹에 바로 쏴주면서, 오, 와, 사냥꾼, 어, 이거 막아야 돼. 콩나물, 콩나무 막아주면서, 자, 바지 내보내면서, 이제 여기 아이씨씨피로, 아! 어, 그리고 한 개는 내놓을 줄 수는 있고요. 이거 토네이도로 배틀램 마법 아처로 해주면서 여기도 바지 내보내주고요. 저는 아이씨씨피 여기가 한 번에 해주고요. 오케이, 첫 번째 타워 이제 깼, 깼어요. 오케이, 그게요. 깼고, 이제 구구구로 잡아야 되겠죠? 음. 자, 토네이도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오케이, 우와. 그 다음에는, 어, 여기가 딱 설치해주면서, 얘는 어차피 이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어서 이걸로 막아야 되겠네요. 이걸로 다 막고, 자, 이걸로 방어를 해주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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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막아야 되니까, 일단. 일단 막고요. 이걸 다 막아주고, 어, 와, 죽을 뻔했다. 죽을 뻔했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토네이도로, 아! 졌네요. 와, 오랜만에 하니까 실력, 음, 이게 종류별로 있네. 그 종류가, 음. 저는, 어, 곰마법으로 하면서 저는 광부로 내보낼게요. 이걸 해줘야지, 당연히. 오, 폭탄. 와, 데미지가 엄청 세다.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지? 자, 마법 아처로 해주면서 이거 콩나무로 내보내고요. 이걸로 한 번씩 쭉 걸어주시고. 와, 진짜 센가? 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오, 저거 맞고, 오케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여기가 이제 가고요.
일단 여기가, 오케이, 여기가 이제 킹타워 쪽에는 몰아서 할게요. 몰아서 하고, 이거 발키, 발키로 막아야 돼요. 막고, 아, 졌다. 와, 이걸로, 어, 프린스로 가면서 얘가 다크프린스로 갈게요. 집중적으로 공격하고, 이제 아처로 공격을 하죠. 화살로 쏘, 쏘면서, 제발, 제발, 제발. 이건 그냥 놔두고 이제 프린스로 깔끔하게 가죠. 와, 여기가 이제 가고, 오케이, 제가 타워 하나 깼어요. 어, 이거 막아야 돼. 막고, 오, 광부가 들어오네요. 광부가 들어오면서, 어, 일단 아처로, 와, 금방인데? 다크프린스로 고블린 가죠. 제발 조금만 더 화력으로 그냥 안전마법으로 찍 걸어주고, 저는 아처로 여기가 킹타워로 소환을 하면서 마법 아처로 같이 가겠습니다. 고블린, 이걸 막아야 되겠다. 간접 마법으로 어, 아처로 가고, 화력으로 여기가 공격을 해주고, 고블린, 아, 다이어트로 여기가 막아주고, 간전마법 찍찍 걸어주고, 어, 제발. 아쳐, 아쳐, 제발. 우와, 동점이다. 아, 아니에요. 모았어요. 어, 세계 크라, 크라운은 모았고, 와, 어, 저는 일단 이걸로 해고베이션을 내보내면서 이제 아이스스피리 같이 간부는 여기가 설치해주면서 분마법, 어, 오, 같이 가면서 감전마법, 아이스스피리, 일렉트로 마법사 해보고, 이제 광부하고 어, 해고베이션을 같이 내보내고 괜찮을 것 같네요. 어. 오, 진짜 세다. 자, 광부로. 자, 빨리 가고, 간전마법을 한 번씩 찍 걸어주고, 아이스스피리 구독으로 해주고, 와, 일렉트로 마법사로, 어, 뭐야, 와, 뭐지? 자, 일단 뭐 이거는 전에 무료 처리가 되어서 여기로 바꿨고요. 오, 감정돌이 갑니다. 어, 사냥꾼으로 막아주면서 이제 바로 들어가죠. 이걸로 막고, 이제 얼음골렘으로 가면서 이제 바로 공격이 들어가죠. 다크프린스 한번 해주고, 오케이. 와, 진짜 세다. 감정도요. 손해도로 한 번씩 무찌르주고, 얼음골렘 막아주면서 감정마법 이제 같이 내보내면서 공격에 들어가죠. 오케이. 데미지 많이 받았어. 배틀렘이 데미지가 어, 엄청 많이 받아요. 자, 감정도로 여기로 내보내면서 마법 아처로 갑니다. 손해도로 오케이. 배틀렘 감전 마법으로 같이 동시에 같이 막아주고요. 자, 얼음골렘 갑니다. 아, 이거는 그냥 냅두고, 아, 제발. 아, 뭐, 손해도로 제발, 제발. 오케이, 나이스. 그 다음에 배틀렘. 어, 시간이 얼마 없는데? 뭐야? 무슨 모자라? 어떡하냐? 아, 제발. 어, 서든 개시. 이걸로 맞고, 오, 진짜 센데? 어, 지구, 지구 생각했어. 와, 졌네요, 졌어. <laughs> 자, 자, 여러분, 오늘은 어, 여기까지 끝내고요. 어, 굉장히 오랜만에 클래시로얄 모바일 게임을 여러분께 인사를 어, 드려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더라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많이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